오딘이 어떤 게임 운영을 보여주느냐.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카카오게임즈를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 오후 세 시 십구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이구삼사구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 카카오게임즈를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저희 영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좀 상당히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은 이제 거기에 맞춰서 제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카카오게임즈를 보시기 전에 얘는 워낙에 좀 특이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대략적으로 그냥 기본적인 상황과 앞으로의 상황이 나눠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원래는 이 카카오게임즈가 신규 상장된 종목이잖아요. 그 신규 상장된 종목 거진 대부분 이런 모습 보이는데, 어떤 모습 보이냐면 팔만 구천백 원에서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요 사이가 전부 다 물려있는 사람들 사-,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다 매물벽이에요. 이 팔만 구천백 원에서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까지 안 물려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그냥. 예. 그러니까 뭔가를 하려면 이걸 다 뚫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가 어찌됐건 간에 그냥 다 매물벽으로 작용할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 카카오게임즈가 좀 비범한 모습을 보여준 이유가 뭐냐면, 요런 식으로 이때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이 올라간 거 자체가 그냥 올라간 게 아니라 이게 살짝이라도 올라간다 싶으면은 사람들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면서 이제 매물대가 엄청 많이 나와요. 예. 각자의 부품 꿈을 안고 얘 막, 어, 막 십만 원 갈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다 샀는데 그, 그 꿈은 산산조각이 나고 제발 본전만 찾게 해주십시오. 이런 아주 현실적이고 정말 눈물 나는 그런 이제, 어, 투자의 목적으로 바뀐 이후로 조금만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냥 판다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매물벽이 굉장히 많이 작용이 되는데, 그런 굉장히 많이 시시각각으로 실시간으로 계속 뭔가 올라갈 때마다 작용되는 그 매물벽을 시시각각으로 이겨줬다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매물벽, 이렇게 이제 우상향이 됐다라는 뜻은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좀 예사롭지 못한 상황이 그냥 이거 자체로도 굉장히 레전드거든요. 레전드, 레전드. 근데 이때 딱 한번 찔러주고 저는 당, 그냥 지, 그때 영상 찾아보세요. 이때가 언, 언제냐, 언제냐면 유월 삼십일, 어, 유월 삼십일 날 제가 이거 찍은 거 있는데 그거 한번 가보시면은, 아, 그냥 여기서, 여기서 튕겨 나와서 이런 식으로 지지선 그려갈 거예요. 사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그렇지만 십 퍼센트의 확률로 이거 뚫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는데 그건 굉장히 희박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희박한 확률이 적중을 합니다. 왜 이렇게 됐느냐? 오딘이라는 신규 게임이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오딘이라는 신규작이 나왔는데 게임사들 중에서 신규작 안 나오는 거 어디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배급사기 때문에 그냥 시시각각으로 계속 신규 게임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런데 왜 오딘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미친 듯이 올랐냐 라고 한다면 리니지 원엠, 리니지 투엠 이렇게 있는데 이 매출을 오딘이 전부 다 이겼어요. 네. 이건 정말 예사롭지 않은 어떤 게임 세상에서의 지각 변동이다. 리니지가 어떤 게임이냐면 한 달에 일억 쓰는 분들이 상위 십 퍼센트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상위 일에서 구 퍼센트까지는, 구 점 구 퍼센트까지는 일억, 한 달에 일억보다 더 쓴다는 소리예요. 그 중에서 최고봉은 이제 영 퍼센트 하는 분 계신데, 그분은 이게 십칠 년도에 이제 출시가 됐는데 그 이후로 지금까지 칠십오억 이상을 쓰신 분이에요. 그런 분들이 뭐 한 명, 뭐 아홉 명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구 퍼센트, 전체 이용자 수의 구 퍼센트, 뭐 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 밑에 있다고 한들 적게 과금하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엔씨의 리니지의 전략은 너네 더 과금 안 하면은 밀릴걸? 어, 후발주자들한테 밀릴걸? 후발주자들이라고 게임 안 하, 게임 아이템 과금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얘네, 이 사람들도 이 사람들 나름대로 과금합니다. 뭐 한 달에 오백만 원씩, 뭐 한 달에 백만 원씩, 뭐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한 달에 칠십만 원씩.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이고 모아서 드래곤볼 손오공의 원, 원기옥처럼 지금의 엔씨소프트 주가를 만든 거예요. 예. 한때는 백만 원까지 찍었죠. 그런 어마어마, 어마무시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는데 그 린저씨들이 이제 소위 말하는 열을 받은 거죠. 열을 받아서 이제 오딘으로 갔는데 문양 사태라고 있어요. 이게 문양이 하나 만들려고 할 때마다 우리나라 돈으로 사천만 원이 필요해요. 윷놀이 돌려가지고 윷 다 돌리면은 이제 문양 하나씩 주는데 그거를 이제 사천만 원 하나 만드는데 거의 이제 확정 비용으로 들어가면 이제 사천만 원인데 이게 기존에 이제 과금을 많이 해와, 해와가지고 어느 정도 스탯을, 뭐 알파라는 스탯을 유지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근데 이제 신규 출시가 돼서 이 정도 들인 돈보다 더 작은 돈을 들여서 이 알파를 넘을 수 있는 패치, 패키지를 만들어냈어요. 엔씨가. 그러면은 엔씨 당초 목적은 신규 유저들은 어, 적은, 비교적 적은 금액으로 지금 있는 이 최상위 티어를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과금을 할 거고, 그리고 지금 최상위 티어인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위기의식을 느끼고 더 과금을 하겠지? 헤헤 하면서 이제 딱 패키지를 만들어냈는데 이 둘 다 화가 난 거예요.
이 둘 다가 화가 나서 여기서 이제 여포라는 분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안 물리면은 나 그냥 사람들 다 죽이고 다닐 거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여기 이제 사람들도 우리가 바보로 보이십니까? 하면서 이제 오딘으로 넘어가는 상황이 나오니까, 아, 아직 오딘으로 넘어가진 않았죠. 우리가 바보로 보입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집단행동 나서려고 막 이렇게 하니까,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하면서 이제 머리를 숙이고 이제 롤백을 했어요. 롤백. 예, 서버, 그러니까 마치 이제 이게 없었던 것처럼 그냥 서버, 이, 서버를 백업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패치, 패키, 저기 패치 있기 전, 전후의 모습으로. 근데 이게 그러면은 환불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환불을 해준 게 아니라 다이아로 보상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내가 결제를 해야 다이아가 생기고 그 다이아로 이 아이템을 생긴 건데 이걸 그냥 다이아로 환불해 줬다고요. 현금으로는 해주지 않고. 그러니까 뭐가 어찌됐건 회사는 먹은 거예요. 이미 결제가 된 거잖아요. 그리고 절대 환불 안 해줍니다. 웬만하면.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들이 이게 속칭 말하는 유저들을 개돼지로 보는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니까 질린 거죠. 그냥. 그래서 오딘으로 갈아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차후에 이제 엔씨소프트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 플러스 오딘이 어떤 게임 운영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이 상승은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고 대세 상승으로 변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을 하시면 요 상단에, 어, 저희 AP투자연구소의 배너가 나옵니다. 요거를 이제 클릭을 하시고, 어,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이제 누르시면은 저희 전문가 집단들이 매일 오전 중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두 개 내지는 세 개 정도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예, 오늘은 팔월 삼십일일이기 때문에, 어, 삼십 일 기준으로 이제 소개를 해 드리자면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면은 네, 저희 회사 소개 나오고 있고요. 뭐 이렇게 자, 요렇게 오늘은 이제 세 개가 나왔는데 뭐 대표적으로 하나만 딱 들어가지고 말씀드려 보자면 현재 시간 아홉 시 유라테크 현재가 만 이천칠백 원 기준 매수, 일 차 목표가 만 삼천백 원, 손절가 만 이천 원으로 대응. 뭐 이런 식으로 세밀하게 이제, 어, 딱 리딩을 해줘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유라테크 뭐 사 분 만에 일 차 목표가 달성 뭐 이런 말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무료로 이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법대로 들어오셨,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또 꿀팁이 하나 있어요. 이 테마주 검색기라고 무료로, 어, 투자에 도움 받을 수 있는 그런 이제 검색기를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이것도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전문가들이 이제 머리 싸매고 만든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아이폰, 윈도우 다 돼요. 그리고 저 테마 강도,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이거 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이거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로 저희들이 이제 배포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 피씨면 피씨 다운로드 누르시면 되고, 뭐 안드로이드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 이거 누르시면 바로 그 플레이 앱스토어로 이제 가가지고 가는 거니까요. 네, 감사합니다.